우와, 색깔 봐라. 대박인데? 국물이 많아서 다른 거 이것저것 넣어도 되겠다.
그렇게 일어서고 하지 마. 어? 빨간 동물인데 두 발로 서 있으면 그렇게 안 좋대. 자기야.
맞아.
앞으로. 해야 되나? 아니면은 이거
딱 3개만. 와우. 오늘은 매운 갈비찜입니다. 요것도 제가 협찬을 받아서 아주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진짜 맛있어 보여. 일단은 매운 갈비찜인데 저희 맵기에 조금 성이 안 찰 것 같아가지고 청양고추를 2개 더 일단 추가는 해봤어요. 계란찜도 했어요. 계란찜 했고 계란찜 <laughs> 저희는 팽이버섯 넣고 콩나물 넣고 대파, 양파, 이거 가래떡도 넣었어요. 샐러드 먼저 먹어봅시다.
샐러드는 왕 먹어야 돼. 왕. 샐러드.
응? 먹어볼까? 어때?
좀 맵다. 맛있네. 오, 양념 좋은데? 여보, 근데 이거 맹탕으로 하기로 했는데 너무 간이 돼 있는데요.
콩나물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다. 뼈가 있어? 어때, 어때, 어때?
맛있다. 달짝지근하다. 그리고 제법 맵싹하다.
어때? 왜? 매워?
맛있네.
맛있지? 맵기도 그냥 적당하다. 우리가 청양고추 2개 넣었어. 매워?
좀 맵다.
아, 그래? <laughs> 맵대요.
아, 소주 잘 어울리겠다.
오, 맛있어.
잔에 부딪히는군요.
그렇군요. 짠!
짠.
아, 너무 짜?
응?
계란찜 좀?
저 맹탕으로 하기로 했는데 자기가 하라니까. 그러니까 왜 전자레인지한테 맡기냐고.
<laughs> 뚝배기 할게.
어때?
짜지도 않은데?
응?
아, 떡.
와.
먹어볼게요.
안에 뱉나? 어떤데?
어때?
와.
양념이 찰떡 아니야? 완전? 떡볶이 떡보다 이 떡이 훨씬 맛있을 것 같다. 이 양념에. 맞지?
열일한다. 와, 양념이 열심히 일하네.
응? 맞지?
떡도 해.
아, 맵네요.
맵다.
맵네요.
몸이
먹을수록 더 맛있는 것 같다, 이거는 양념에.
먹을수록 매운데. <laughs>
짠. 청양고추 2개 안 넣어도 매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진짜
아파? 매워서? <laughs> 얼굴이 아픈 맛이래요. 얼굴이 때리고 싶은 맛. 짠.
짠. 아, 맛있는 음식이라니까.
아.
싹 속았수다.
고기도 부드럽다. 뭐야? 와, 이거 사리 먹어. 진짜 맛있겠다. 진짜 치즈랑 스파게티 면 해서. 아니, 맞지?
양념 미쳤다니까?
아니, 양념이 진짜 맛있네.
조금 덜 맵다 이제.
좀 가라앉았어? 약간, 푹 왔다 가는 매움인가? 뭐? 이거 반갈합시다. 맵다가도 달짝지근한 그 양념이 너무 좋다. 막 맵기만 하고 막 그러면 좀 짜증날 수 있거든.
맞지, 맞지. 없어.
아, 그리고 지금 여기서 뭘 사도 떡갈비를 한 팩씩 준대요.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이 갈비찜 안 좋아할 수 없다.
소주 썰까?
응? 응.
이게 매우니까 소주를 땡기게 하네. 짠!
아, 여기 괜찮네. 여기 겁나 작아.
아, 그래? 그거 먹지 마. 위험구역. 위험구역. 위험구역.
Dangerous, dangerous, dangerous. 짠, 짠.
짠! 짠! 아, 맛있다. 맛있어? 응. 오, 진짜 많다. 자, 2차 왔습니다. 2차.
오, 씨. 이렇게 보여주네.
통밀 파스타를, 우와! 개, 겁나 맛있겠다. 저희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기 위해서 통밀로 했어요.
치즈.
근데 통밀인지 모르지? 통밀인지 모르게 하라. 아무도.
맛있어? 뱄어? 어때? 별로야?
맛있다. 맛있지?
어. 짠.
안.
얘 진짜 잘한다. 씨.
통밀이니까 괜찮겠지?
괜찮습니다. 뭐, 양념은 뱄지만.
아, 맛있어. 별미다, 별미.
아, 호경이가 키퍼 잘하는데.
와, 이거 일반 파스타면으로 하면 더 맛있겠다. 그게 단맛이 있고, 그래 짠맛이 있거든. 좋아. 아, 매워. 뭐가 맵지? <laughs> 저도 매워요. 아, 이거 좀 매운데? 왜 맵지? 혀가 따끔거리는 맛? 왜 그럴까? 근데 맛있네. <laughs> 자꾸 먹게 되네. 짠! 와, 오늘 여기 매운갈비찜 덕분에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아, 제 혀가 너무 끝에 매워. 양념이 너무 풍부해가지고 면을 넣어서 먹을 정도로 너무 괜찮아요. 달짝지근하면서 매콤해요. 근데 막 짜증나게 매운맛 싫어하시는 분들은 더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잘 먹었고요. 오늘도
맛있게.
끝! 와우. 남광수산 게 먹으러 왔어요. 오늘 시가 요렇게. 와, 싸다.
키로, 키로, 키로 맞지?
와, 싸다. 55,000원, 3kg? 4kg?
여기 맛있다 해서 서울에서 왔습니다.
오, 어? 바닥이 안 되네. 정감 가는구만. 아, 좋은데? 이렇게. 아, 좋다, 좋다. 딱이다, 딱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네요. 기본처럼, 우와, 잘 나오네. 괜찮네. 이렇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대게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직 찌고 있고 일단 기본 찬으로 해서 한번 조금 먹어볼게. 이건 뭐지? 이거? 뭐 조물조물하게? 아, 회다.
대게.
정어리 아이가 정어리.
이건 뭐야?
회 무침.
근데 왜 이렇게 딱딱하지?
내가 한번 먹어볼게.
너?
어?
뭐야?
회다, 회다. 뭐?
냉동회야?
어. 냉동 아니야. 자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회야? 그 생선 향이 나? 맛이 나? 아, 안 먹어. 혈당 스파이크 막기 위해 샐러드 드세요.
예. 설탕 브레이크 걸어야 돼.
많이 먹긴 먹고 우리가. <laughs> 한잔 좀 뺄까?
어.
벌써?
나 오랜만에 술 먹어가지고 되게 설렌다.
짠.
짠.
베트남 갔다 오고 한국 와갖고 해창에 술 먹잖아 또. 삼겹살이랑.
그 선택적 기억 삭제 아니야, 니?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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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지우고 싶으면 지우는 것 같은데 그냥.
회사 맞지 뭐.
그러고 보면은 내가 더 오래됐다. 아니 나 어제 마셨네. <laughs>
아, 죽이 있었네.
그거 더 먹으려고? 그걸로 배 채우지 마, 여보.
어.
걔가, 속조개가.
근데 여기 지금 키로당 55,000원.
이거.
봐봐, 제 친구가 이번에 블루 라이트 안경 선물로 사줬는데 제가 한번 껴볼게요. 어때요?
<laughs> 오늘 옷 패션도 그렇고 할아버지.
예.
<laughs> 약간 미국 잘생긴 할아버지 같은데?
괜찮아?
약간 치즈 보고 좀 더 좋아하게 되고.
잘 어울린다.
카메라 한번 볼 수 있나요?
잘 입고 봐.
근데 전화기 어딘?
제티 많이 나오네. <laughs> 제티 많이 나온다.
제티.
한 마리를 다시 쪄드리거든요.
예.
몸통만 빼고.
아.
예. 드시고 있으시면 돼요.
네.
와, 내장 봐라.
어떤데 이상하나? 이거 음식 사진 못 찍겠지?
아니, 뭐하노?
근데 음식 사진 못 찍겠지?
<laughs> 짠.
짠! 짠!
이 사진 나 보내줘, 그니까 그거 방금 찍은 거.
방금 뭘 찍었는데?
이거 봐. 이렇게. 야, 이거 손질 너무 그래 잘해놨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자기 근데 많이 따시진 않다.
잘랐잖아. 식는 거 이해해줘야지.
아, 속초 때문에 비교하려고. 어, 맛있네.
와, 와.
어이구, 자기 잘 먹는다.
썸네일 각이 너. <laughs> 사진 보냈냐?
어, 보냈어.
와, 진짜 맛있다.
응?
크게 많이 안 나오는데 20만 원도 안 나오겠네.
여기가 가성비 진짜 좋아.
20만 원 나오지. 계산 98,000 계산했잖아.
안 나오지. 사기당했나? 뭔 소리야? 55,000원짜리 세 마리 4kg.
4kg.
근데 완전히 술안주다이.
와.
아, 좋다.
메뉴 너무 잘 정했고. 이 왜 이런 이거 들어가도 되나?
짠.
<laughs> 이런 거 들어가도 되나?
자기 무슨?
야, 준비 가자. 먹었나 우리 술?
어, 먹었어.
언제 먹었노? 기억 삭제다.
둘 다 치매가 삐인데. <laughs>
우와.
오래 살아야 되는데 우리.
와, 이게 뭐고?
와, 맛 좋다.
나도 몰라. <laughs>
아, 그 회장님이 그 영상 보잖아.
착하다. <laughs>
와, 진짜 재밌어.
내 알아.
자기 먹어.
<laughs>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살이랑 같이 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많다, 많다. 그 내리고. 하나 내리고.
여보, 내가 알아서 할게.
어, 알았어. 한잔 하자. 자, 준비됐으면 한잔 하시죠.
자기 있어? 자기 이거 하나 먹어.
나는, 아니, 난 내가 알아서 할게.
누나는
짠.
짠.
ESTJ.
오, 맞아.
내가 좀 살다 보니까 내가 MBTI를 잘 맞추게 돼버렸어.
아,
3개 이상 저 베트남 여자 오면 내가 맞춰볼게. <laughs>
이거 빨아 먹어야 돼. 이거 이대로 잡고. 이 안에 살 다 있거든. 응.
야, 너무 맛있다. 와.
와, 이 몸통이 엑기스네. 맛이다. 이거 한번 걷어줘. 네, 매니저야.
짠.
아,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알아?
뭐야?
이거 세 마리 다 들어온 건데.
에?
들어봐봐. 진짜 놀라운 사실. 근데 몸통 두 개가 안 들어온 거야. 근데 사장님이 그게 너무 죄송해서 한 마리를 새로 찌고 있대. 그래서 이거 다시 다 오는 거야.
와우.
한 마리가.
한 마리? 오, 뭐야?
지금 이거는 세 마리.
아, 됐어, 됐어.
덜덜덜덜덜.
안 줘도 돼. 감사합니다. 네. 네. 어머, 몸통 한 개를 안, 우와, 이거는 안 주셨는데? 죄송하다고 저희가 한 마리를 새로 주셨어요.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거 봐봐요. 한번 짜도 돼?
우와.
이렇게 짜도 돼? 한 번만.
이게 있어, 이게 있어 다.
아, 근데 너무 뜨거워서.
와, 씨. 뜨겁지?
아, 뜨. 이제 죄송합니다.
야, 야!
짠!
짠. 아. 아.
빨리 돼 있어?
가위지랑 상관돼 있어.
헉, 어머!
아.
여보, 한번 보여주면 맞네. 이렇게 갈리는.
와, 이거 자.
땡강.
와.
이야. <laughs> 이거야.
거네. 짠! 짠!
일단 라면이랑 볶음 먹을 지기겠다.
먹어야지.
엄마 볶음밥 좀 환장하거든.
먹어야지, 먹어야지.
돈 내고 편하게 낫다 이게.
그래. 자, 오늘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끝!
지금은 우리 재란 씨가 엄청 좋아하는 신떡. 세상에서 가장 매운 떡볶이. 메뉴는 요래 있습니다.
요거 좌석에 중간 열고 나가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재란 씨 가져갈게요. 금방 만나요.
그러면 그게 빵가루입니다. 됐고, 좀 갈아가지고 준비하고, 네, 하고, 네, 이제 조금, 파슬리 조금, 이 정도 하고, 올리브유 조금, 조금, 스프 조금.
이분은 언제 와?
이렇게 이제 F로 넣어줄게요.
오늘은 집에서 직접 만든 거 고추바사삭 요거랑 고블링 소스도 이렇게 따로 만들었고, 요거는 저희 고향의 남해라는 곳에 옛날에부터 먹던 떡볶이거든요. 신떡이라고. 이거 중당은 저희가 넣었습니다. 넓적당면은. 요거 참치 주먹밥, 요거는 튀김들. 잘 먹겠습니다. 없어.
아니야, 이건 없어. 신전에는 이 안에 잡채가루 들었겠지.
좋다. 전 봉을 먹어봐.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거 원래 나랑 먹을 때 신떡 안 하지? 고추바사삭 집에서 만드는 거 처음 본다.
그냥 닭이야?
굽네 이제 문 닫아야겠다. 이게. 아, 떡볶이 너무 맵다. 짠.
짠!
짠.
짠! 아, 요거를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거 진짜 잘 만. 대구 사람들 그럼 이거 신떡 먹겠네.
추억을 맛과 함께한다. 짠!
이거. 닭다리에 고블린 소스 찍어갖고. 고추바사삭 진짜 만들었네.
<laughs> 맛있어?
와, 똑같아.
요거를 이렇게 찍어가지고 나 한 입 먹어. 그러니까, 이 건강이 나오죠? 여기 국물을 퍼서 이렇게 넣어줘.
그 안에 잡채가루지.
이거를
암냠냠. 안 매워.
이거 제가 어떻게 이런 식으로 봐봐요. 보이죠? 약간 이렇게 안에 속속 박히게 땡초랑
왜 그런 거야?
몰라?
응? 짠.
됐는데. <laughs>
근데 둘이 결혼했잖아. 짜증내는 거 보세요.
어?
아, 근데
어.
여기에 다 해가지고 아까 맨 처음 시작할 미쳤나봐. 겁나 맛있어?
미친 텐션이야?
네, 좋습니다.
<laughs>
아, 저 친구, 저 친구.
호두강정. 제가 만들었어요, 금방.
탄 건가? 맛있어.
호두강정.
어.
나는 또 재란씨 만든 호두강정. 야르. 오오오, 맛있다. 집에 술 먹는 거 오랜만이다.
아니, 호두를 호호 물면서 먹는 게 맞아. <laughs>
호두강정. 호두강정.
진짜 오도방정이다.
<laughs>
맛있다. 어머, 저 뭐야? <laughs> 약간
하나 색깔이 다른데. <laughs>
쉬다래.
야, 근데 이런 프로 좋다. 얘 싸이월드 출신이라서 그렇지. 어?
아, 응, 맞아.
싸이월드 인기스타여서 그렇지.
오, 오.
그 꿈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
오늘도
맛있게.
끝.
끝!
안녕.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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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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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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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